천당에서 기다리고 있겠소. 가족의 이름으로 서로를 지켜낸 거룩한 피의 이야기. 한국 교회의 순교자 성월을 기리며 순교 성인들의 구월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해박해의 칼날 앞에서 순교는 홀로 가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남명혁 다미아노는 아내를 이런 말로 격려하며 먼저 순교했습니다.
교우는 천주를 위하여 순량한 양같이 죽어야 하오.
아내 이연희 마리아도 열두 살 아들이 고문당하는 소식을 들으며 남편의 뒤를 따랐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가장 크신 영광을 위하는 것입니다.
동정을 서약한 김효주 아네스는 언니 김효임 콜룸바, 동생 클라라와 함께 체포되었고 불에 달군 쇠꼬챙이로 살을 뚫는 혹형 속에서도 침묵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허계임 막달레나는 두 딸 이정희 바르바라와 이영희 막달레나가 먼저 순교의 길을 걷는 것을 지켜본 후 자신도 시누이 이매임 테레사와 함께 그 뒤를 따랐습니다. 박해자들은 여인들의 몸을 능욕하여 신앙을 꺾으려 했습니다. 포졸들은 김효주 아네스를 옷 벗긴 채 남자 죄수들의 감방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러나 천상 배필이신 주님께서는 그녀에게 초인적인 힘을 주셨고 남자 죄수들은 어떤 신비스러운 힘에 눌려 감히 그녀를 범하지 못하고 옷을 돌려주었습니다. 훗날 한국의 두 번째 사제가 된 최양업 신부의 아버지 최경환 프란치스코는 포졸들이 들이닥쳤을 때 온 가족을 이끌고 순교의 길에 나섰고 옥에서 순교하며 말했습니다.
천주의 성의가 이루어지리이다.
한국 최초의 사제 김대건 신부의 아버지 김재준 이냐시오는 순교자 김진우 비오의 손자로서 삼 대에 걸쳐 신앙을 증거했습니다. 남이관 세바스티아노는 옥에 남겨진 아내에게, 조신철 가롤로는 가족들에게 같은 희망의 약속을 전하며 형장으로 향했습니다.
천당에서 기다리고 있겠소.
이들의 가장 위대한 유산은 재물이 아닌 때를 이어 전해진 믿음 그 자체였습니다. 순교는 세상의 가장 잔혹한 폭력과 혈육의 정마저도 넘어선 하느님 나라를 향한 가장 위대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 거룩한 가족들을 비롯한 백삼 위의 순교자들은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육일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에 의해 서울 여의도 광장에서 시성되었습니다. 자랑스러운 한국의 모든 순교 성인들이여, 저희도 서로를 신앙으로 이끌어주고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 이 영상을 순교자 성월을 기리는 모든 분들과 나눠주세요. 오늘 하루 우리 가정도 작은 교회가 되기를 빕니다.